막걸리 슛!
선비네 서포터님 별 포포포포포포포포포터님 별풍선 열.
할로.
어디 애견샵 갔다 왔습니까?
아, 머리가 잘못 붙여가지고 나도 붙이던 데서 붙인 게
찹쌀개 스타일 취기네.
선비네 타치님 구독 이십이.
아니라 새로 붙여가지고 그나마 근데 머리를 묶으면 좀 깔끔해 보이지?
오케마.
그래가지고 계속 머리 묶고 다녀가지고 아 이게 붙인 게 의미가 있나 싶어요. 이제 내가 아 뗄까 이렇게 하니까 임상찬이
그런 말 한마디 하면
이러는 거야. 매니저 잠시만 가능하냐고? 잠깐만, 나 매니저 주는 게 어딨지? 매니저 어떻게 주더라?
신입 역캠이라 매니저 주는 거 모르시는구나.
아 죄송합니다. 제가 잘 몰라가지고 여러분들이 알려주삼 주삼 이러고 있네.
누구십니까?
아이고 돈가방 형님 안녕하세요. 신입 여캠입니다.
오늘 오랜만에 이백 개 리액션 데이 슛.
아 근데 리액션 데이까지는 못할 것 같고, 왜냐면은 이제 좀 있으면 안주가 도착할 것 같아.
선비님 양갈래 해서 그런가 이십 대 같아요.
개소리야 씨.
나르 간식하자.
맞지? 쉿, 듣지마 듣지마. 누가 씨 이상한 소리 했어. 나라 어? 오늘 술먹방이야. 아니 팬분이 저번에 팬미팅 때 오셔가지고 막걸리를 주셨거든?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복순도가라고 되게 유명한 막걸리 그 받았어.
께 감사합니다.
아!
해봐.
선배 탕후루 아니에요. 안 먹을래요.
왜 안 먹어 씨! 사준다는데 이 새끼야.
혹시 탕후루도 같이?
탕후루도 같이?
뭐? 탕후루도?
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 탕탕 후루후루 내 맘이 단짠 단짠.
선배 맘에 탕, 탕, 후루루루루루. 탕, 탕, 탕.
선배 마라탕 사주세요.
잘했지?
그래, 가자.
뭘 이빨을 확 후루루 다 까버릴까 보다 씨.
선비네 밑자님 별 선배 잘못했어요. 탕후루 그만 먹을래요.
아니 탕후루 먹어 이씨. 이빨을 탕 후루 후루 다 탕, 어 이빨을 후루루루 쳐버릴까 보다.
선사십구 센티미터님 별풍선 열 개.
짜라란 짜라란 짜라란. 복순도는 좀 흔들어야 된다고? 아니 이거, 이거 흔들으면은 터지는 거 아니야? 완전 고급 막걸리야 이거.
선비네 돈가방님 별풍선 천사백십오 개 냥.
겁나 흔들릴 것 같아.
술만 먹자.
어, 냉채족발이랑 그다음 불족 반반 시켰는데.
사십일 개 감사합니다. 야무지게 한입 먹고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구오리가 걸어다닙니다. 부탁해요.
그게 뭐야? 뭐라고? 꽁꽁 위로 뭐라고? 한 입 먹어도 되는 거지? 한 입. 쏘? 음, 꽁꽁 얼어붙은 한강뷰 아파트로 구오리가 걸어간다고?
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꽁꽁 얼어붙은 한강 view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이거야? 꽁꽁 얼어붙은 한강 view로, <laughs> 아니 자꾸 view라고 하네. 한강 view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앙! 앙!
그 고양이 참 자본주의 고양이네.
한강view가 좋긴 하죠. 막걸리 슛!
선비네 서포터님 별풍 열 개 냥.
어, 어, 씨, 뭐야, 이거 소리, 와, 씨, 이거.
왜 고라니가 걸어가는 것?
양내 님 별풍선 열 개 냠.
어, 와, 쏠 것 같아, 어떡해?
선비 섹시하면 백 개.
자, 준비하시고, 쏘세요!
와, 이거 대박이다. 와, 막 올라오는데?
키읔 쌍기역 키읔 지읒 키읔.
야, 얘 계속 올라오는데?
선비는 빨리 따 오사랑해요 려운 소리잖아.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계속, 아, 계속 올라와. 어, 얘들아, 됐다. 정신 차렸다.
막걸리를 어떻게 저렇게 땀 리얼 참 방송인이네.
아니, 그게 아니라. 야, 내가 뭐 방송 몇 년 차인데 내가, 어?
신주 실리 유튜브에 올리게 방송감 있게 실수인 척 엎으면 이백 개.
거 보여주고 그럴까봐? 아, 웃기지 마. 어? 짠! 아, 와, 맛있다. 엄청 깔끔하다. 마치 그냥 밥알 갈아서 먹는 느낌이야.
천사백십사 밥셀콜.
콜! 밥새를 좀 찍어볼게. 밥새를 찍으려면 일단은 이거를 들고 먹게 해주시라요.
교본이 있어 찬이가 올린 거 보면 됨.
아, 머리에 왜 흰머리가 났어? 아니, 뭐야 이거. 닭갈비 고소하니 처지기네요. 형님도 한번 드셔보시지. <laughs>
이 맛이야.
아니, 이 맛이야. <laughs> 나 진짜 웃겨 죽겠네. 시청 영상 강원도 유튜브 올라왔던데? 그거 얘기하지 마. 너무 부끄러워. 시축하기 전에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라 그래가지고 내가 종이에다 되게 열심히 적어서 가져왔거든?
감사합니다. 족.
아, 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떨리기도 떨렸는데 뭐냐면 delay가 일 초인 거야. 내 말소리 하나도 안 들리고 이 축구장이니까 소리가 엄청 그 마이크 소리가 크잖아. 인이어를 꼈었어야 됐어. 그걸 끼고 들어갔으면은 내 목소리가 바로 들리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갑자기 안, 안, 영, 영, 하, 하. 어, 큰일 났다. 그러니까 자꾸만 한 번씩 뛰어서 말하는 거야. 아, 너무 부끄러웠어. 그래가지고 끝나고 이제 이상호가 가는데 어, 이번 시즌도 뭐 우리 선수분들 부상 없이 뭐 승승장구 하시고, 난 내 머릿속은 이거였는데 이상호가 옆에서 스스스스스 승장구 하시고는 뭐냐 대체.
선비네 서포터.
그래서 내가 아, 그렇게 들렸어? 하니까 누나 계속 스스스스스 승장구 하시고 <laughs> 난 <laughs> 스스스스 스승승승장구. 아, 그래 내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아, 이게 웬일이야 진짜 미치겠다. 나 진짜 어떡하면 좋아 막 이러면서 와, 이상호가 겁나 놀렸다니까요.
사인은 못 해드려요.
야, 쟤, 야, 야, 쟤는 키가 왜 더 작아졌냐? 얘 뭐야? 얘 말이야, 얘. 너희 누나는 요새 뭐하고 사니?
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<laughs> 아, 미스테리구만. 아니, 거기 미스테리냐?
아!
뭐하고 사시냐고요?
아, 친구가 온대.
오, 남친.
아니, 슬기.
아, 슬기 누나. 오.
모르잖아, 너.
모르잖아.
홍경 누나 친구 아니야? 홍경 결혼, 홍경 결혼했어. 알아?
결혼 안 했어, 아직.
아직 아니야?
어.
임신했어, 임신했어.
그래.
속도 위반했잖아. 잠깐, 저기 누나들 춤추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네.
안
아.
해리 곧 아님?
해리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어 얘들아. 시간 너무 빠르지 않아? 작년에 해리 임신했다고 갑자기 새벽에 전화와서 울고불고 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제 한 달 뒤면 엄마가 돼. 난 진짜 리얼 이제 이모가 되고 조카에. 지금 완전 만삭이야. 지금 완전 만삭. 근데 나는 키가 작아서 항상 불만이었는데 나중에 뭔가 조카의 눈높이에 맞춰준다면 굉장히 좋은 키 높이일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가장 친구처럼 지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. 동아야! 우리 오크 보고 싶다. 강릉 폭주 기관차 임선비 달린다. <laughs> 뭐라는 거야 미친놈이.
반으로 나눠줘가지고.
와 근데 방송 개오랜만에 키네. 요새 관리함?
<coughs> 머리를 양갈래를 해서 그렇지.
젊어졌네.
동아야, 뭐 원하는 거 있니 누나한테? 갔니?
이제 곧 부록인데 건강도 챙기자 누나 화이팅.
쳐맞아야 돼 저런 놈들은. 부르고 요지랄하고 있네. 아, 와 근데 막걸리는 좋은데 배가 엄청 부르다. 나 지금 배가 엄청 빵빵해졌어. 간만에 백빵빵을 해줘. 다다다당 당 당 당 당 따라라당 당. 근데 배가 아직은 딱딱해. 북이야 북. 딱딱하지? 둘이 딱딱.
김인턴 임부장님 또 저러신다. 콜택시 잡아.
아, 야, 한 잔 더 해야지. 무슨 소리야. 어? 아니, 김 인턴씨.
예.
한 잔 더 해야지, 우리. 가야지, 가야지. 이 차 가야지. 어? 삼 차 포장마차까지 가야지.
예!
나 술 이거 한 병. 이게 몇 도짜리냐? 육 점 오? <laughs> 귀엽다, 그지? 귀여워. 술상을 엎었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이 세월이 참 빠르노. 나는 그래서 뭔가 되게 행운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생각해. 그때도 내가 그 영상이 굉장히 부끄러워가지고 다 삭제하고 이랬는데 그거를 누군가가 이제 가지고 있던 거를 보내줘서 올리자 올리자 해가지고 그게 되게 이슈가 돼가지고.
고등학생 때 봤는데 벌써 오 년이 지났네요. 시간 참 빠르네.
아니 목소리가 <laughs> 목소리가 고등학생 때 본 거 맞아?
아.
나 오늘 사람들이 치맥하자는 거 포기하고 왔다 칭찬해줘라.
아이고
난 오늘 하나 졌는데 욕 안하고 열심히 네 방송 보고 있다 칭찬해줘라 키키키윽.
잘했네. 잘했군. <laughs> 잘했어. 잘했군. 잘했군. 잘했어. 대박. <laughs> 최근에 영상에서 그런 거 봤어요. 바보 같은 표정을 지으면서 대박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야. 워낙 나도 칭찬이 없는 약간 이런 것에 살다 보니까 나도 그리고 맞이잖아. 나도 첫째고. 상찬이가 뭐 되게 잘하고 오면은 대박이라고 해줄까 말까 약간 좀 하면서 부끄러우니까 잘했네 그냥 이러고 말아. 뭔가 나도 그, 나 그게 잘 안 되는 거야. 요즘에는 나도 좀 엄지척을 좀 들어볼까. 어? 이렇게 좀 잘했네 이렇게. 짠! 나만큼 마신 사람 있나?
과장님, 임부장님 좀 말려주세요. 곧 막차 끊긴단 말이에요.
아유, 막차 끊기면 택시 타고 가면 되지. 이렇게 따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해가지고 쏘세요! 아! 이건 어때? <laughs> 아니 다, 다 흘렸어. 차가워.
자자부장님 이제 택시 잡을까요?
아이, 한 잔 더 해야지. 뭐 택시 잡아. 어? 한 잔 더 해. 음. 오. 와, 지금 개꼰대 같아.
선비 귀여우면 백 개.
우리 집 고양이 한강뷰야.
<laughs> 뭐였지?
선빈의 비케이비님 별풍선 열 개 냥.
아, 한강뷰 걷는 고양, 아, 한강 걷는 고양이? 고양이? 한! <laughs> 우리 집 고양이 한강뷰 좋아해?
아, 한강뷰 오지게 좋아하네.
나 한강뷰 좋아해. 완전 좋아해. 한강뷰. 꽁꽁 얼어붙은. 아이씨, 한강뷰 또 한강뷰. 또 한강뷰래. 아, 한강뷰 좀 그만 얘기해.
선비네 서포터님 별풍선 열 개 냥.
한강뷰 아니야.
그게 뉴스 내용이었대.
아! 뉴스 내용이었구나. 어쩐지 너무 딱딱한 거야. 말투가 꽁꽁 얼어붙은 한강 뭐 물로 뭐 이제 알았다.
선빈의 돈가방님 별풍선 열 개 냥.
나 다 알았다.
꼰대 특, 기원부터 설명해줘야 이해하는 척함.
한강배 한강 양. 아니 슬슬 하니까 내가 약간 막 꼰대 같은 얘기하면은 약간 좀 슬슬해? 난, 난 꼰대 같은 말은 좀, 그러니까 나는 최대한 안 하고 싶은데 뭐냐면은 좋은 얘기 해주고 싶다 그 이, 이런 느낌이니까 해주고 싶은데 뭔가 또 하면은 너무 꼰대 같은 거 같은 거야. 그래서 아씨 그 적, 적당히 하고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싶은데 뭔가 또 갑자기 한마디 하면 애들이 슬슬 하니까 아씨 너무 또 꼰대같이 말하나? 또 약간 이런, 이런 거지.
이게 꼰대가 되면 뭔가 말해주고 싶어 아으.
아, 그니까, 그래, 그런가 봐. 아, 진짜 난. 아니, 내가 너네를 너무 좋아하니까 나 좋아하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해주고 싶거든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그냥 기다려야 돼? 그냥 기다리면서 듣고 흘리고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? 난 진짜 잘, 잘 살았으면 좋겠거든. 그냥 복화 주고 가면 돼.
선비네 서포터님 별풍선 열 개 냥.
<laughs>